제가 단식 시합을 다니면서 전국에 있는 테니스장을 많이도 싸돌아 다녔습니다만 이 창원 시립 테니스장처럼 설계가 정말 잘 되어 있는 테니스장은 또 처음이었습니다. 마치 콜로세움 경기장처럼 코트가 움푹 들어가 있어서 선수들은 경기에 더 집중을 할 수 있었고 응원하는 분들은 편하게 관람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코트로 설계를 하였는지 참 궁금해집니다. 오늘 제가 나온 단식 3그룹 시합은 순수 동호인만 나올 수 있는 시합이고 복식으로 따지면 오픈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식 시합 일정과 신청은 다음 카페 단식 테니스 매니아에서 할 수 있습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넣어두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 단식 시합 트렌드가 예탈이 없는 예선으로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예탈하면 또 그렇게 기분이 나쁠 수 없지 않습니까? 오늘은 몸을 푼다는 마인드로 굉장히 가볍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거기에 또 예선전으로 만난 상대분이 너무 매너가 좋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데다가 실력까지 있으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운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랠리 싸움에서 제가 우위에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제 공에 적응을 하신 건지 공격을 당하기 시작했고 경기는 타이까지 가게 됩니다. 중간중간에 오히려 약하고 힘없는 공에 실수를 하는 것을 캐치해서 후반부 타이 경기 때는 거의 힘을 주지 않고 탑스핀으로 상대방 공격을 하게끔 유도해서 상대방의 범실로 겨우 이길 수 있었습니다.
아, 경기 결과요.
예.
타이에서 졌습니다.
타이에서 7-4.
몇 대 몇? 아, 7-4. 아, 예.
진짜 아깝다.
실제 유튜브로 봤을 때는 할만하다고 생각했는데 실제 공부하다 보니까 아, 저도 감사합니다.
재밌게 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우승하십시오.
형님도 이따가 올라가서 또 봬요.
예. <laughs>
<laughs> 한 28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체감은 한 32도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너무 덥습니다. 본선 1회전 상대는 강력한 첫 서브와 스트로크를 가진 선수였습니다. 시작 전에 몸풀 때 자주 에러하는 것을 미리 캐치했기 때문에 가끔씩 터지는 스트로크만 잘 방어한다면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씨였기 때문에 오전부터 달궈진 하드코트 열기가 엄청났습니다. 저는 시합이 있기 3일 전에 비슷한 시간대 비슷한 환경에서 운동을 한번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더위에 적응할 수 있었는데 근데 이 상대방 분은 도저히 이 더위에 적응을 못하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좌우 공략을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더운 날에 자꾸 좌우로 뛰어다니다 보면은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듭니다 진짜로. 이렇게 또 더운 날에는 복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현재 단식 랭킹 1위 충식 산성님도 시합에서 뵈면은 항상 윔블던이신 걸 보면은 아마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을 것이라 봅니다. 그리고 또 개꿀팁 하나가 좀 더럽더라도 코트 뒤쪽에 수건을 하나 던져두시고 이 포인트 중간중간 왜 공을 주우러 가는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틈틈이 땀을 닦아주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아이고, 아버님, 요거 연 누르시면 돼요. 아버님 손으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응원의 한마디.
예, 화이팅!
화이팅!
계속 발전하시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오! 오빠, 구독자 한 명 늘었어. <laughs>
<laughs>
아.
저는 이 테니스장 경기에 나오는 이유가 시합 신청해놓으면 한 보름간 연습을 하니까 체력 관리도 잠도 규칙적으로 자야 되고 시합 나가려면 어느 정도 근력도 그대로 유지해야 되고 이런 게 좋아요.
네. 그쵸.
그래서 몇 시간 나오면 내보다 더 젊은 사람들 만나가 시합하면 기분이 좋아요. 상대방들은 기분 좀 나쁘다 모르죠. <laughs> 나는 기분.
아유, 아버님 기분 좋으면 됐죠, 뭐.
이렇게
아닙니다. 본선 1회전 경기입니다. 이재근 하정원님 4번 코트 출전 바랍니다. 이재근 하정원님 4번 코트 출전 바랍니다.
오! 오!
그죠?
응원까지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앉아있어.
아, 예. 오늘 시합도 나오셨습니까?
예, 출전했는데 졌어요.
예.
첫 게임 한 게임 졌어요.
아, 이래 다니시는 것만 해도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진짜.
이거 누르시면 돼요. 아버님 좋으면.
아닙니다. 본선 1회전 경기입니다.
지금 몇 명이지?
도원영 문병수님.
몰라.
형님, 3000번입니다.
번호 좋네. 와, 내 차번호는 억수로 안 좋은데 그 번호 억수로 좋네.
야, 와, 3000번째 구독자님.
<laughs> 싸우지.
야, 아니 그러니까 1972년도부터 시합을 나오셨다고?
63년도. 내 중2 때부터 쳤어.
64년도부터
아이고,
중2 때부터 치셨다는.
대선배님. 저도 형님 본받아서 형님 나이 때까지 열심히 시합 다니겠습니다.
그건 좀 내보고 롤 모델이라는 거야.
<laughs> 아, 형님 이거 주십시오. 제가 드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아니, 이거
아, 네.
경원해야 된다.
운동이, 운동.
운동이라고 해.
이거 5분 카드까지 끊어가도 뭐 하겠다.
<laughs> 선배님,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오, 어우, 우리 흥선 선배님 스트로크 장난 아닌데? 오, 이야, 아이고, 아깝다. 형님이 10년만 젊었어도 뭐 저런 걸. 예, 본선 2회전 32강 상대는 나이가 또 조금 있으신 분이셨습니다. 근데 이 경기 시작 전에 가끔씩 공을 후드려 때리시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노련한 플레이보다는 오히려 위험하게 플레이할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64강전 전략과 똑같이 가끔씩 터지는 서브와 이 스트로크를 버티면 경기를 쉽게 풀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경기는 제가 예상한 것에 크게 벗어나지 않았고 스트로크에서도 밀리지 않았고 체력적인 우위가 경기 내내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특별히 제가 무리를 하지 않고 안전하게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Hey, how's it going? Andy Month.
How are you?
How are you today?
I heard we're gonna meet maybe later if we are still in.
Oh, really?
We meet in fourth quarter final.
8?
If we make it there.
Okay, yeah. Good luck.
All right, good luck.
See ya.
See ya.
16강 상대는 시합 때 저를 자주 응원해 주시던 대구에 있는 선배님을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시합에서는 처음 만났기 때문에 스타일을 전혀 몰랐는데 시합 초반에 경기하시는 모습을 잠깐 우연히 보았거든요. 그때 이제 강한 첫 서브를 선공으로 발리 플레이를 하시는 걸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이 3구에 끝낸다기보다는 연결을 해서 상대방이 에러를 기다리는 플레이였기 때문에 무리를 절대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런 전략보다 아는 형님을 시합 중에 만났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매정함입니다. 아는 형님이랑 시합에서 경기를 하게 되면 이 대부분 친선 경기가 되어버릴 때가 많은데요. 경기 중간중간 말을 건다든지 뭐 농담을 한다든지 칭찬을 아낌없이 하시는데 이렇게 하나둘 대꾸하다 보면은 긴장감도 살짝 느슨해지고 평소에 하지 않던 플레이를 또 하게 된다든지 이렇게 좀 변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 포인트 관리 못해서 지게 되면 아이고 오성씨 원래 내가 상대가 안 되는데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아 보이네. 어머 어제 잠을 못 잤나? 이러면서 또 아픈 곳에 소금까지 뿌리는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중에는 좀 싸가지 없어 보이더라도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묵묵하게 본인 플레이 하시다가 경기 끝나고 화기애애하게 고생하셨습니다 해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Yeah, it's been a while.
Yeah, it's been a while.
Best man win here.
Okay, <laughs> good luck.
Enjoy.
Oh, I'll go serve.
Sir.
Yeah. 8강 상대는 오늘 유일하게 어차피 우승 윤충식을 저지할 수 있는 랭킹 3위 앤더슨 만스입니다. 앤디와는 이제 총 네 번째 경기입니다만 그 경기 동안 앤디의 강점은 알 수 있었지만 약점을 알 수 없을 정도로 앤디는 육각형 플레이어이자 굉장히 완성형 플레이어입니다. 반면에 앤디는 저의 강점과 약점을 모두 파악하고 있을 건데 저는 아직 그 약점을 보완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 제가 가진 역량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임해야 했습니다. 저번 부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앤디의 강점은 빠른 임팩트 타이밍과 앵글입니다. 거의 대부분 라이징 볼을 앵글로 당기기 때문에 그 따라갈 법한 속도임에도 불구하고 따라갈 수 없는 게 이 앤디의 강점인데요. 이번에 퓨어 스트라이크로 라켓을 바꾸면서 제가 조금 더 공격적인 탑스핀으로 그 빠른 타이밍을 괴롭히려고 했습니다. 또 앤디가 발이 빠른 편은 아니지만 이 키가 커가지고 리치가 굉장히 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상대가 미친 샷을 치지 않는 이상 거의 다 앤디의 반경 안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앤디가 그나마 버거워하는 것이 저는 쇼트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라켓을 바꾸고 쇼트 연습을 많이 안 해서 그런지 시합 내내 쇼트를 조금은 시도했지만 제가 만족할 만한 쇼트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앤디를 상대로 쇼트를 많이 시도하지 못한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또 앤디의 이 위협적인 앵글샷은 포핸드 쪽에서 버티는 것은 어느 정도 가능했지만 역시 이 백핸드 크로스 대결에서 너무 큰 차이가 났기 때문에 노헤드 상황이나 중요한 순간마다 앤디가 저의 백을 공략하면서 속수무책으로 당해야만 했습니다. 이제 후반부 쉬는 타이밍에 뒤에서 응원하고 있는 여자친구가 왜 자꾸 앤디한테 공을 주냐고, 앤디가 그렇게 좋냐고 묻더라고요. 나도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고 얘기는 했지만 속으로 차라리 위험을 조금 감수해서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사실 제가 앤디를 부산에서 6대4까지 몰 수 있었던 방법이었기도 했는데, 근데 왜 경기가 거의 다 끝나갈 때쯤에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먼저 공격을 시작해야 그나마 앤디한테 비빌 수 있다는 것을 너무 늦게 알아차려버렸습니다. 근데 이제 경기 중반 중요한 순간에 노헤드를 두 개 내어주면서 경기는 이미 많이 기운 채로 끝이 났습니다. 경기 결과는 2대6으로 제가 앤디에게 졌습니다.
He's got a new racket now. I can definitely see the difference. Hitting his forehand is more spin and like a deeper ball. So difficult. It's more difficult. New racket is working for you.
Really?
Well, nice game. Thank you.
Nice game, thank you.
Nice.
Good luck with the rest of the tournament.
Sure.
아, 형님, 근데 저 그래도 잘했지 않습니까?
잘했지?
못마땅한 표정이길래. 아니 이게 나도 진짜 잘하려고 한 거야.
근데 우리 사람도 보면은 뭐라 한다.
<laughs> 그래요? 형님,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컨셉테니스 구독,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몇 대 몇이었어요?
6-2로 졌습니다.
근데 내용은 좋아.
노헤드가 두 개 있었죠.
그렇지. 다음에는 더 올라갈 거야.
앤디가 오늘 진짜 많이 해줬어요. 저번보다 좀 나아졌어요.
웬만하면은 칭찬 안 해.
One hand 백핸드가 들어간 게 있고 아웃된 게 있고. One hand 백핸드에서 때가만 줄이면은.
앤디한테 칭찬받은 남자로 오늘 기억 남을 것입니다. 예.
축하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갈 길이 멀어가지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